저 같은 경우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바르거든요.
아.
손으로 사용해서 바르게 되면 아무래도 열이 나기 때문에 제품이 잘 먹질 않게 돼요. 근데 브러쉬를 사용하게 되면 얼굴에 열도 올리지 않으면서 제품을 바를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피부 결 방향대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잔여분은 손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가볍게 두들겨 주시면 자외선 차단제 양을 많이 발라도 피부에 부담 없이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바를 건데요. 보통 이렇게 피부에서 잼 바르듯이 가볍게.
응.
손으로 메이크업을 하시면 피부가 가장 두껍게 돼요. 브러쉬를 사용하실 때는 가장 얇게 할 수는 있지만 밀착력이 떨어지고요. 근데 이렇게 스파츌라와 스펀지를 사용하게 되면 브러쉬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좀 균일하고 좀 탄력 있고 한층 더 좀 이렇게 밀착시켜줄 수 있는 기능 효과가 있어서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조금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펀지도 보통 이렇게 코팅이 안 된 부분과 코팅이 된 부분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이게 달라요. 처음에는 코팅이 안 된 부분을 이용해서 가볍게 두들겨주고요.
안 된 부분?
대부분 쫀득쫀득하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연스럽게 두들겨준 다음에 마지막에 코팅이 된 부분으로 한 번 더 해주시게 되면 음. 피부를 조금 더 좀 쫀쫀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펄이 들어간 제품은 손을 사용하시는 게 밀착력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발라주시고요. 그냥 보세요. 동일 계열의 섀도우를 바로 위에다가 덧발라주시면 눈의 유분감을 좀 제거할 수도 있고요. 번지는 걸 한층 예방할 앞에 한번 보시고, 예.
색깔 너무 예쁘네요.
이런 식으로 파우더 하듯이 덮어주게 되면 발색을 높여주면서 지속력을 굉장히 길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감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확 올라가다는 느낌보다는 지금 약간 정돈이 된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이렇게 다 쓴 마스카라를 사용하셔서 속눈썹을 그냥 한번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어, 마스카라 할 때 신경도 잘 안 쓰고 관리도 잘 안 하시는데 언더 속눈썹 하나만 이렇게 잘 표현을 해도 인형 같은 눈매를 만들 수가 있어요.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가 중요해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르려고 하다 보면 그게 번지기도 하고 뭉치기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양을 앞에 한번 보시고, 네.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발라주시면 앞에 한번 보세요.
어,
네. 인형같이 눈매가 좀 커졌죠.
제가 이거 해봤는데요. 전 되게 부어 보여요.
네. 어, 그거 이제 화이트 펜슬을 사용하면 부어 보여요. 네, 화이트 펄이 들어간 펜슬을 보통 언더에 많이 바르는데 그럴 경우 이렇게 컨실러 펜슬을 사용하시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눈매를 좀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준비해온 게 있는데 여기 속눈썹에 보이세요? 컬러가?
와, 알록달록해.
네.
어, 그런 속눈썹이 있어요?
아, 이거 만든 건데요.
어?
어떻게 해요?
어, 속눈썹에 네일 에나멜을 바른 거래요.
아.
튀고 싶으실 때는요, 아예 보색으로 되는 이런 그린 계열, 민트 계열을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네.
좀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눈매를 살리고 싶으실 땐 같은 동일 계열의 레드나 핑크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오늘 핑크를 원하시니까 핑크를 끝에 하나만 붙여볼게요.
음.
컬러를 붙이신 다음에 마스카라를 가볍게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해보시고 또 보시고요.
우와, 괜찮다. 괜찮다. 이거 무대에서 하고 싶다.
네. 눈이 좀 심하게 번지시는 분들은 여기 라인 위에다가 가볍게 발라주세요.
아.
이렇게 발라놓으면 메이크업이 진짜 지속력이 훨씬 길어지는.